임플란트 하기 싫어서 버텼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안 됩니다. 반드시 해야 됩니다.
원장님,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안 좋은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발치도 하지 않고 임플란트를 안 하고 버티는 경우와 발치를 한 다음에 임플란트 안 하고 버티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치아를 발치하지 않고 계속 버티는 경우에는 어, 잇몸뼈가 계속 염증이 생기고 안 좋아지면서 잇몸이 부을 뿐만 아니라 때로는 누공이 생겨서 고름이 바깥으로 나오는 경우가 생기고요. 심한 경우에는 옆에 있는 건강한 치아까지 빼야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염증이 많은 데는 박테리아들이 많이 이렇게 파묻혀 있어 가지고 건강한 뼈를 많이 오염시켰기 때문에 발치한 후에 뼈 이식을 하게 되면 건강한 뼈로 치환되는데 아주 안 좋습니다. 결국은 임플란트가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 어, 발치하신 다음에 오랫동안 놔두면 그 주변에 있는 잇몸뼈가 녹아내려서 임플란트 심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없어진 지역으로 치아가 기울거나 아니면 반대쪽에 있는 치아가 내려오거나 아니면 아래에 있는 치아가 솟구쳐 가지고 해부학적으로 임플란트 심을 공간이 모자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임플란트 할 때 교정치료로 치아를 가지런하게 하거나 아니면 보철치료로 신경치료하고 크라운을 씌워져 가지고 부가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발치한 후에도 임플란트를 육 개월 안에는 빨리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임플란트 안 하면 큰일 나네요.
다른 어떤 치아에도 많은 영향을 끼치고 저작력에 대한 로드를 골고루 해줘야 되는데 남아있는 치아에 계속 하게 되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